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릅니다만 어, 저는 지금 넷상에서 이렇게 막 공방하는 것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제가 뭐 강종숙 동지 만나서도 제가 따로 얘기를 했어요. 넷상에 아무리 올려도 어, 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일일이 다 그 넷상에서 공방하는 식으로 난 절대 하고 싶지 않다. 예, 그거는 제가 생각하는 선에서는 투쟁이 별로 도, 투쟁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입장을 얘기한 적이 있고요. 어, 가급적 이런 오프 자리에서 어, 좀 충분하게 얘기하고 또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더더욱이 우리 내부 문제라는 점 때문에 내부에서 충분하게 얘기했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계속 얘기했고 만났으면 좋겠다 또는 전화통화를 시도한다거나 이런 과정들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뭐 그것이 뭐 감정의 문제든 뭐든 간에 잘 되지 않았고 어, 아까 뭐 어, 한동지한테도 얘기했더니 뭐 그렇게 안 되니까 이런 자리에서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얘기하신다면 뭐 저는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어, 중재를 통해서도 이제는 만날 수 없는 수준이 됐기 때문에 저는 아, 다 하고 하시고 싶은 얘기 충분히 했으면 좋겠는데 단전에 어, 지금 실제로 당사자인 학습지 노동 조합원들 내부가 이 내 어, 의기, 이견과 관련해서 생각과 관련해서 충분하게 사전 토론을 좀 아, 부족하더라도 좀 하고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바람은 갖고 있었지만 실제로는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이런 자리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시간을 많이 투여해 가시면서 좀 다들 많이 바쁘실 텐데요. 근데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있는 그대로 모습이니까 예, 그대로 좀 봐주시고 현재 재능교육 투쟁 어찌됐건 뭐 여러 가지 뭐 때로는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더 밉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 어찌됐건 적은 재능교육 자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이 투쟁 반드시 이겨야겠고 예, 저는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투쟁을 잘 하기 위해서 오늘 좀 논의가 좀 너무 막 뭐 어디 딴 데로 새는 것 같이 느껴지시더라도 좀 같이 하나로 모아가는 과정이다라고 이해해 주시고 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뭐 논의를 회피하거나 이럴 생각 없고요. 필요하다면 뭐 개별적으로 다 만나서 그 수많은 글들에 대해서 예, 예, 이저, 예, 이건데요. 제가 어제 예, 쭉 다시 읽어보면서 예, 이런저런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가 됐든 좋으니 예, 아까처럼 침묵으로 <laughs> 계시지만 않아주셨으면 좋겠고 예, 재능투쟁 좀 힘있게 하는 또 필요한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좀 어, 그동안 생각해 오셨던 거 지금, 지금 이 문제가 벌써 세 달, 두 달, 뭐 적어도 세 달 이렇게 쭉 이어져 오고 있는데 어, 물론 뭐 내부적으로는 좀 더 오래된 문제이기는 합니다만 어찌됐건 표면화된 건 그렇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와 관련해서 좀 고견을 음, 자유롭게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이렇게 저렇게 어떻게 할 수 있는 뭐 안건이 딱 있고 이렇게 결정하는 내용도 아니고 실제로 이 자리가 어떤 뭐, 뭐 표결을 해가지고 뭘 결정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뭐 중요한 건 저는 어 뭐 공대위 여기 있는 동지들과 모두 함께 가고 싶고, 예, 우리 조합원들도, 예, 조합원들도 모두 함께 이 투쟁을 승리로 마무리하는 것이, 예, 그것을 만들고 싶습니다. 예. 아무튼 뭐 여러 가지 부족하겠지만, 예, 좀 그런 마음을 좀 진심을 받아주시고, 음, 예, 잘 뭐 한 번씩은 좀 그래도 얘기를 좀 아까 그런 내용들을 포함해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침묵만 오래 건네는. <laughs> 예, 일단은 저는 그러니까 회의가 좀 진행이 시간을 많이 잡아놓고 침묵을 할 거면 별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어, 고민택 동지가 어, 일, 이, 삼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현 지도부에 대한 질의를 포함해서 어, 이야기를 하셨어요. 근데 이제 그런 내용들 자체가 뭐 사사건건에 대한 이야기들로 이제 진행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려의 지점들도 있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런 이야기들이 또 필요하고 이야기를 듣고 싶다라고 하면 어, 진행, 그 답변, 그, 그에 따른 답변을 하면 되고, 아니면 그냥 저는 어떤 질문 외에 그냥 자유롭게 본인들이 생각하는 것들을 이야기해 줬으면 좋겠다. 앞으로의 조직 체계든 아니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든 이렇지 않고 어느 의제를 낳고 얘기를 하면 사실은 지금 김희연 동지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너무 많이 듣고 그것에 대해서 어, 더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 어, 그리고 이것은 그것까지는 공대위가 이야기할 내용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부분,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 얘기에 대해서 더 이상 진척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필요로 하는지 부터 먼저 저는 확인을 들어가고, 필요하다라는 이런 의견들을 어, 이야기 듣는 것에 대해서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면 어, 뭐 답변 형식으로 답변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필요하지 않다라면 어떤 방향으로 논의를 할 것인가를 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대표자회의를 참여를 못해가지고 어, 어쨌든 뭐 이게 지금 공대인데 어, 회의 자료가 없어요. 지난번에 어떤 논의를 했고 결론이 어떻게 났는지 회의 자료가 없어서 오늘도 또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아서 최소한도 뭐 이 단위의 집행위원장이든 간사든 좀 정해서 어, 회의를 기록을 하고 다음 차에 보고되고 이런 과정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이제 집행회의 단위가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집행회의 단위에서 어, 내용을 좀 걸러서 올라오면 어, 대표자회에서 이렇게 무, 무겁게 논의 안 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 제안을 좀 하고 어, 좀 회의가 진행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거고요. 어, 지금 내부 문제와 관련해서 어, 이런저런 말씀이 있었는데 아, 제가 보기엔 여기서 논의하면 굉장히 좀 길어질 것 같고 끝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사실 이제 그 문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제 내부 문제가 그냥 내부에서 찌그락빠그락 하면 괜찮은데 지금 이제 투쟁을 별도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이 문제가 더 갈수록 또 첨예화되면 예, 골도 깊어지고 뭔가 이게 한편으로 좀 해결도 하면서 어, 이게 이제 내부에서 어쨌든 어, 잘하기 위한 서로의 갈등이든 경쟁이든 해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안 되는 부분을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전체 올려놓고 얘기하기는 어, 사실 너무 장황할 거고 뭐 수련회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아예 그 오늘 이 자리에서 공식적으로 어쨌든 갈등이라고 하는 치요도 있는 거잖아요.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단위를 좀 구성해서 어, 매주 뭐 몇 회를 만나든 그 과정을 좀 통해서 어, 다음 공대위가 구성, 회의가 진행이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내용들이 서로 좀 해결되고 있는지 보고도 좀 하고 그래서 그 단위에서 좀 해결할 수 있도록 권한을 좀 부여해주면서 또 이게 전체 논의에서 요거는 좀 정리했으면 좋겠다 이런 게 올라오면 뭐 여기서 놓고 논의할 수 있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논의하기에는 어, 너무 논의 자체가 너무 방대하게 진행되지 않겠나 이런 거고 어, 서울본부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이제 차별 철폐하고 쭉 뭐 이런 것 때문에 점검을 좀 못했는데 일단 양쪽 농성장을 어, 똑같이 이렇게 그 농성을 배치를 하고 있어요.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건지 이런 문제가 있어서 가능하면 어쨌든 이 문제가 내부에서 빨리 해결이 돼서 하나의 힘으로 좀 모아져야 어, 투쟁도 더 탄력이 좀 붙을 수 있을 거고 연대 단위도 어, 좀 더 흔쾌히 이 투쟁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어, 투쟁의 방향과 내용과 전략은 여, 단에서 논의는 논의를 해가고 지금 내부의 문제를 해결하는 단위를 뭐 최대한 좀 축소해서 오늘 좀 구성을 좀 하고 그곳에서 좀 모임을 하고 정례적으로 좀 회의도 좀 받게 해서 어, 내부의 문제를 지금 그 단위에서 좀 해결하게 하는 부분들로 가면 어떻겠는가. 어쨌든 상황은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어, 다 알고 있는 건데 어, 이것을 좀 접근하기가 지금 상당히 좀 딱딱한 부분이 있어서 다 좀 침묵하고 계시는 것이어서 그렇게 지금 아까 제안했던 내용들을 그 단위로 좀 오늘 가능하면 뭐 당사자들이 추천하는 단위로 좀 뽑든지 예, 당사자들하고 좀 그렇게 그 단위를 좀 권한을 부여해주고 했으면 좋겠다 이런 두 가지 제안을 좀 하겠습니다.
예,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면접권 그 대표자 회의 때 뭐 이제 늦게 오신 분들도 계시고 처음부터 오셨던 분들도 계시고 그랬던 거죠. 어, 대표자회의가 자주 이제 못 열리는 거에 대한 지적 한 꼭지가 있었고, 또 한 꼭지는 어, 좀 충분한 시간을 두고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제안을 하셨던 우리 뉴욕 주동지들 아까 입장 충분히 들었고 충분히 동의합니다. 이 안에서 예를 들어서 왜 도대체 우리 내부 주체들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토론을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제안하셨던 거 얘기를 하고 있고, 다만 이제 또 받는 입장은 틀릴 수가 있는 거죠. 받는 입장에서는 어떻게 소화를 했었냐면은, 자, 공대위 대표자 회의는 공대위 역할이 그럼 뭐냐 이런 토론에 이제 방점을 사실 찍었던 건데 뭐 둘 다 다 일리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오늘 한 세 꼭지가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기 제안됐었던 뭐 이제 한 세 가지 말씀들을 하셨는데, 이게 예를 들어서 이 자리에서 결론이 맺어지지 못하는 거죠. 생각하시는 거 얘기하시고 뭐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시는 거고, 아까 이제 유득규 동지가 얘기했듯이 답변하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아, 요 정도로 서로 생각들 하고 있구나 확인 정도로 될 수밖에 이제 없을 것 같고, 그 꼭지가 이제 지나면은 우리 뭐 문장 제안한 것도 저도 좀 동의합니다. 바로 뭐 정기적으로 해서 내부의 갈등을 치유할 수 있는 아니면 좁힐 수 있는 뭐 이런 것들 뭐 할 수 있으면 뭐 거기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두 번째로는 자 이제 뭐 투쟁이 굵직하게 지금 뭐 이 두 개가 제출돼 있죠. 이 두 개 플러스 이 사이사이에 어떤 것들을 함께 할 수가 있을까라는 것들. 세 번째로 교섭이 이제 단절이 됐는데, 자 교섭들을 그러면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이런 세 꼭지로 토론이 됐으면 좋겠고, 이 첫 번째가 지금 나왔으니까는 어, 전 첫 번째 대한 그 제 연맹 입장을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공대의 성원이 각자 이 문제를 바라보는 여러 가지 시각들은 다들 뭐 서로들 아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것들인데 본인이 예를 들어서 각 조직에서 정말로 해소되지 않는 것들은 뭐 제안해서 물어볼 수 있는 것이고 입장을 들을 수 있다고 보는 것이고요. 다만 어, 연맹은 내부의 문제들이 공대위가 심판이 아닌 거죠. 공대위가 판정 단위가 아닙니다. 공대위 애초에 취지, 꾸려진 애초의 취지는 재능투쟁을 어떻게 하면 승리를 할 수 있을까 엄호하는 역할인 것이죠. 물론 그 엄호하는 역할에 내부가 지금 이제 분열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로 묶는 이런 역할도 뭐 이제 포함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 다만 어, 이 포함시키는 이 역할에 대해서 자 이거는 맞고 이건 틀리고 아니면 이렇게 해서 어떤 판정이나 심판 이런 역할들은 이걸 하나로 묶는 데 대해 동의별로 될 것 같지 않다라는 게 저희들 이제 판단입니다. 그래서 뭐 아무튼 이견을 해소하고 아니면 뭐 이제 뭐 잘못된 걸 바로잡고 이런 토론들은 충분히 뭐 할 수 있고 어떤 얘기든 다 하실 수 있는 거죠. 예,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는 공대위는 아무튼 이 재능투쟁을 어떻게 하면 더 우리가 엄호하고 더 확대시켜서 이 투쟁을 승리로 마무리 질 수 있느냐 이런 걸로 다 지혜를 모으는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거기에 대해서 입장이 조금 다른데, 어, 투쟁의 주체가 핵심 당사자는 물론 당사자긴 하죠. 하지만 공대위 연대 단위들도 그냥 옆에서 지원 사격하고 그렇게 빠지는 그냥 들러리는 아닌 것이죠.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공대위나 연대 단위들도 투쟁의 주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결론 내린 것들이 백 퍼센트 관건은 되지 않더라도 상당한 실효성을 가지고 그, 예, 집행이 돼야 된다고 보는 것이고요. 막 그렇지 않다라면 뭐 저희가 들러리만 하는 것인 거잖아요. 그거는 아니라고 보고요. 그리고 저는 오늘 논의에 붙여서 몇 가지 더 좀 붙이고 싶은 얘기는 저는 어, 뭐 편의상 종탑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종탑을 향해서 기존 지도부가 세 가지 얘기를 했었잖아요. 공투단을 구성하자는 것하고, 그리고 투쟁기금에 대해서 사회적 환원을 하자. 그리고 이후에 교섭이 돼서 현장에 들어간다라면 적어도 일 년 이상은 어, 퇴사하지 못하도록 하자. 퇴사하지 말자. 이런 것에 대해서 어, 입장을 요구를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그 당사자들의 뿐만 아니라 저희 공대위 전체적으로 이것에 대한 입장들도 있어야 된다고 봐요. 왜냐하면 결국은 저희가 하는 것이 아까도 얘기했었지만 저희가 다 함께 동의하는 거는 결국은 재능 자본을 향해서 투쟁하는 거잖아요. 투쟁을 하려면 이런 문제들이 돼야 되는 것이고 그냥 무조건 뭐 교섭해서 들어가고 그걸로 땡이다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저희가 연, 그 공대위의 역할이 들어가서도 민주노조와 연결되는 그 지점까지도 저희가 견인차 역할을 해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 이 문제도 같이 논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한 말씀 드릴까요? <clears throat> 네. 지금 방금 세 가지 말씀하신 거, 공투단 문제는 뭐 토론이 돼야 될 문제일 것 같고요. 두 번째 투쟁기금의 사유 하나, 이것도 정확하게 그 의미가 뭔지 이것도 또 역시 토론돼 봐야 될 문제인데, 삼 번에 대해서 복지국 일 년, 이거는 헌법을 부인하는 견해입니다. 복직을 해서 아 하면야 좋죠. 그거는 누구든지 다 그렇게 됐으면 좋고 그러한 조건을 만들어 가기를 마음속으로 바랄 거예요. 그걸 뭐 부인하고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근데 누가 누구에게 대한민국 헌법이 보장한, 적어도 대한민국에서 제정된 최소 강령인, 그것도 최대 강령도 아니고 최소의 강령입니다. 직업 선택의 자유가 있다는 게. 근데 그걸 가지고 복직을 해서 일 년. 이 세상은 사실 제게 어떻게 보면 재능 싸움은 별 의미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 싸워야 될 곳은 널려 있고요. 재능의 의미는 특권 싸움의 의미라고도 하지만 더 큰 의미의 투쟁 사업장도 널려 있습니다. 근데 왜 여기에 꼭 일 년을 있어야 된다든지 이런 건 그렇게 하면 좋겠지만 남이 볼 때 이걸 갖다 내세운다면 대단히 우스꽝스러운 내용이 될 것 같아서 참 어렵습니다. 토론한다는 것 자체도 어려울 것 같고요.